무대에 계시는데 아무도 앵콜을 외쳐주시지 않으니까 저한테 앵콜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봅니다. 제가 어떻게 정할 수가 있습니까? 예. 우리 어르신들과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한 곡 더 듣고 싶다면 앵콜 한번 외쳐주시죠. <laughs> 그러면 박수 한번 더 크게 보내주세요. 예. 뭐 박수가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, 예. 이렇게 보내주셔야지, 예. 또 한 곡 하실 만 하지 않겠습니까? 예. 아, 앞서서도 뭐 우리 민요가락부터 해서 계속해서, 예, 불러주시고 계시는데, 날씨가 오늘 너무 좋죠?
네네, 네, 너무 좋습니다.
예, 무엇보다도 많은 분들께서 뭐 지금 좀 이른 시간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줄다리기 행사가 진행이 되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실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오늘 김동선 소리패에서도 또 이렇게 멋진 무대 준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자, 그러면은 앵콜곡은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?
네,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마치 자갈치 시장에 온 것 같아서.
혹시 자갈치 아지매?
자갈치 아줌마? 네.
자갈치 아지매 좋다. 근데 자갈치 아지매